일단은 스카이리치 배터리를 받아왔는데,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확실히 일반 배터리보다는 거의 한 3분의 1 정도? 가벼운 것 같고, 크기도 보시다시피 지금 저희가 크기가 매우 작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중공대에 오는 폼 패드를 넣어야지 맞게 장착을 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컴팩트하게 나와 있어요. 일단은 한번 장착을 해 봐야 되겠죠? 장착을 해서 시동을 한번 걸어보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느낌을 한번 좀 느껴보겠습니다. 이거 넣을 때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아, 이거 사진 찍어도 되겠다.
이게 되게 잘 빠지더라고. 일단은 이렇게 넣어서 안 빠지게.
자리가 남아?
이게 너무 컴팩트해서 이렇게 자리가 남아요. 일반 배터리랑 다르게 무게도 거의 진짜 반 이상 절감되는 느낌이고, 그리고 아우, 복잡해가지고 조립은 분해 역순. 제 차가 이것저것 지금 막 달려있는 게 많아가지고 조금 장착하기 불편하긴 한데, 요런 건 보지 마시고 지금 배터리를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플러스 먼저 장착하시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를 꼭 장착을 해주셔야 됩니다. 플러스에 저거 연결돼 있지? Auto-tune.
세 개.
자, 어이구,
좀.
안 맞아. 됐다. 막 돌리다 보면 이렇게 들어가요? 네, 들어가기는. <clears throat> 자, 기존 배터리에서 리튬이온, 스카이리치 리튬이온 배터리로 좀 교체를 했는데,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시동성이겠죠? 네, 시동성을 한번 볼 건데, 내가 궁금한 게 셀로만 걸릴까? 원래는 보통 시동을 걸면은 스로틀을 이렇게 살짝 감아주면서 이제 낑낑낑낑 하다 부드등 하고 이제 걸리는데, 내가 이걸 봤어. 이걸 하면은 그냥 걸리더라고. 네, 한번 손가락 하나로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안 걸리는 거 아니야? 뭐야? 뭐 낑낑낑낑이 아닌데? 한 번 더 해볼게요. 한 번 더. 오, 신기하다. 자, 손가락 하나로 셀만 누르는 거예요. 일단은 뭐 또 끼고 달려봐야 되겠지만, 지금 뭐 셀만 눌렀을 때 바로 이제 시동이 걸리는 것조차도 원래는 제 오토바이에서 이제 뭐 경험해보지 못한 일이기 때문에 일단은 굉장히 만족하고, 한번 조금 더 제가 써보면서 한번 조금 더 느낌을 영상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카이리치 리뷰 끝!
경진이 형, 광주로 가세요?
대충 뭐 요 정도면.
광주로 가세요?
근데요,
아니 지금 저도 남양주로 가는데 태린이가 교통편이 없다 그래가지고.
아니, 엄마가.